참으로 평화롭군. 저런 한심에 빠진 사람들 속에 내가 찾는 여덟 번째 아이가 있을 리는 없지. 나비야! 어디 있어? 나비야! 얘가 정말 어디에 갔지? 응? 응? 어... 너 혹시 아구몬의 친구니? 그런 거 맞지? 이름이 뭐야? 어, 기다려! 제가 아구몬을 어떻게 아는 거지? 혹시 제가 여덟 번째 아이? 이리 와. 집엔 아무도 없어. 문 열어둘게.
오늘 낮 여의도 부근에 발생한 안개는 시간이 지날수록 더욱더 짙어지고 있습니다. 여름철에는 좀처럼 볼 수 없는 이번 안개 현상을 규명하기 위해.
이번 사건을 봤다는 목격자들의 진술은 거의 일치하고 있습니다.
아무리 봐도 평범한 아이 같진 않아. 여기서 없애버리는 게 좋겠어.
따라서 어제부터 연일 계속되고 있는 괴물 소동과 밀접한 관련이 있다고 보여집니다.
이리 와. 갈 거니? 나중에 또 놀러와. 아까 그 애가 여덟 번째 아이라는 확실한 증거는 없어.
가트몬은 아직 깨닫지 못했다. 그 소녀 신나리가 자신에게 있어서 얼마나 중요한 의미를 가진 사람인가를.